이재명은 최근에 산업 현장에서 이 산업재해로 사망한 사업장을 방문해서 직접 어, 이 간, 그 대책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자, 거기는 최근에 에스피씨 삼립 이 시화 공장을 찾았는데 작업자가 지난 오월 달에 기계에 끼어서 숨지는 사고가 발생한 곳이기도 합니다. 과거에도 그런 사건이 있어서 직접 방문했다고 하는데, 자, 그래서 거기 회장, 뭐 대표, 그리고 협력업체 대표를 다 모아놓고 관련된 회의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고 원인에 대해서 묻고, 그래서 이번 사건 사고 원인이 몇 시에 났나? 사고 원인이 몇 시에 났나? 사고가 몇 시에 났나? 자, 사망한 근로자는 혼자 근무했나? 바로 옆에는 사람이 없었나? 이렇게 묻고, 또 몇, 몇 교대를 했나? 이렇게 묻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모르면 모른다고 하라 하고 압박하기도 했습니다. 사고 관련 질문을 하면서, 자, 이거를 보면, 어, 그야말로 이재명이, 야, 이 작업 현장에 찾아가서 직접, 어, 이, 이 사업장에 이 회장을 불러놔놓고 다그쳤다. 꼬치꼬치 캐물었다. 역시 이재명이 잘한다. 이렇게 말하자면은 친야, 친여 성향의 매체들은 칭찬을 하고 있지만 이게 아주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자, 대통령은 이 직접 근로감독관이 할 법한 일들을 밖에 나와서 하라는 거 아닙니다. 대통령은 전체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정책을 짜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노동부 장관도 있고, 노동부는 거기 산업안전과도 있고, 거기 있는 근로감독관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작업의 문제, 근무 문제가 해결 안 되면은 그걸 노동부 장관이나 관련자들이 이 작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캐치하면 되는데, 그리고 또 파악하면 되는데, 그런데 본인이 직접 가서 한다는 것, 이것 자체부터가 쇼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대통령이 작업장에 가서 거기 회장을 불러가지고 다그치고, 그리고 여기서 자, 이 해명해라 압박하기도 하는, 자, 이런 행태는 만기친람, 과거에 자, 왕이, 왕이 나서서 모든 것을 다 본인의 의지에 의해서 본인이 직접 나서서 해야 되는 그런 시기와 똑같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그야말로 권한을 위임해주고 각 부처가 있는 이유도 스스로가 부인하고 있는 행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재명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어, 에스피씨 삼립 측이 해당 공장 근로자들이 일주일에 주 사 일은 두 명이 열두 시간씩 막교대로 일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자 이재명은 노동 강도가 너무 세서 밤에 졸릴 것 같아. 노동법상으로 허용되는 노동 형태냐 이렇게 또 캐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피씨 측은 주 오십이 시간 이내로 근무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은 열두 시간 막교대하면, 어, 근무가 힘들고 졸리고 당연히 쓰러지고 그래서 끼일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건 예측할 수가 있다. 사고를 예측할 수 있으니 개선하라 이렇게 말한 겁니다.
자, 열두 시간씩 맞교대를 계속하는 이유가 결국 기본 임금이 낮아서 아마 여덟 시간씩 삼 교대 하는 방식으로 하면은 임금이 적어질 것이고 그러면 그 임금으로 일할 사람이 없어서 그렇게 한 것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어떻는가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게 사고의 근본 원인인 것 같아서 물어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에스피씨 측에서도 그런 부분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재명은 씨제이 푸드빌 그리고 크라운 제과에 대해서도 관련된 근무 행태를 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은 김영훈 노동부 장관에게 장기간, 아, 장시간 노동, 어, 그 실태 등을 파악해 보라, 아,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은 이달 이 지시하는 걸 보면은 마치 노동부 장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상황이 생기면 생기는 곳곳마다 가서 대통령이 직접 지시하고 묻고 그리고 챙기기 시작하면 끝도 한도 없고, 어, 이것은 일종의, 에, 이 포퓰리즘 쇼를 보여주기 위한 전시행정에 가깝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이걸 그동안 몰랐겠습니까? 이 문제가 있다는 걸 몰랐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허영인 에스피씨 그룹 회장은 대통령 말씀대로 여러 가지 검토해봐야 할 문제가 많은 것 같아, 이렇게 말하면서 개선안을 바로 기획하는 건 좀 어렵지만 단계적으로 해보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은 이렇게 말합니다. 회사를 경영하는 쪽에서는 회사가 망하지 않을까, 경제 상황은 어떻게 될까 노심초사한다. 또 한편으로는 노동자들이 죽거나 다치지 않을까 노심초사해야 되는 게 맞다. 자, 한 달 월급 삼백만 원 받는 노동자라고 해서 그 목숨값이 삼백만 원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달 월급 삼백만 원 받는다고 해서 그 목숨값이 그만큼 싼 건 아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각종 사유로 너무 많은, 많은 사람이 죽어가는 대한민국 현실이 근본적으로 바꿔야 한다. 그러면서, 어, 김범수 에스피씨 삼립 대표는 이번 사태를 에스피씨 존립의 이유를 다시 묻는 아주 중대한 경고로 받아들이고 있다. 같은 사고가 반복되지 않도록 모든 책임을 통감한다. 뼈를 깎는 각오로, 어, 안전경영 전반을 철저히 쇄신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통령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작업 반장인 것처럼 근로감독관인 것처럼 이렇게 따지기 시작하면은, 자, 그러면, 어, 밑에 있는 사람들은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나 준비해놓고 나중에 뭘 챙겨놓고 나중에 대통령이 와서 다 물어보면은 새롭게 하라 할 텐데 뭐 이런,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어, 번뜩 떠오르는 생각이, 자, 그러면, 어, 삼백만 원 받는다고 해서 그 목숨값이 삼백만 원이 아니다. 아, 그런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대한민국에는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다. 현실이 너무, 어, 이 근본적으로 바꿔야 된다. 그 이재명 주변에서 죽어간 사람들에 대해서는 왜 말을 하지 않고 있었나, 그동안. 이재명 되면. 그 이재명 주변에서 죽은 사람 가운데, 자, 김문기, 이, 그거는 하위 직급이라서 내가 모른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위 직급이라서.
이 말이 지금 삼백만 원 받는다고 해서 그 목숨값도 삼백만 원이 아니다. 하위 직급이라고 해서 자 모른다고 하면 그건 이재명이다 모른다고 볼 수 있나? 아무리 하위 직급이라고 해도. 자, 그러니까 같이 여행을 가고 구박 십일 일 동안 호주와 뉴질랜드를 여행 가고 같이 골프를 치고 같이 낚시도 하고 식사도 같이 하고, 자, 구박 십일 일 동안 같이 보냈다는 것은 자, 벌써, 어, 누군가 잘 알게 되는, 그러면서 같이 사-, 찍은 사진도 공개가 된. 자, 그런데, 에, 그런 말하는 사람이 지금 여기 와서 자, 이 근로자 한 사람의 목숨이 그렇게 중요한 거니까, 자, 이 회장 나오고 사장 나오고, 자, 관계자는 사람들, 관계되는 업체들 다 나와가지고 들어라 라고 하면서 꼬치꼬치 챙기고 있는 거랑 이재명이 함께 갔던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일 처장은 하위 직급이기 때문에 나는 그 사람을 잘 모른다 하는 거 너무나 대조되는, 너무나, 아, 뭐라 그럴까요? 이재명이 하는 말과 행동이 너무나 다른 대통령이 된 이재명과, 그리고 본인이 직접, 어, 그 경기도 지사였을 때, 이 사고가 났을 때, 그리고 나중에 대선 후보였을 때 이 사고가 난 상황에서 김문기 씨를 대하는 태도하고 백팔십 도가 다르지 않습니까? 이게 이재명의 실체가 아닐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렇게 이재명 주변에서, 그렇게 주변에서 일곱 명, 여덟 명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또는 의문사, 물론 이재명 때문에 죽었다고 하는 단서는 결정적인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재명과 관련되어 있는 사람이 죽었다. 이번에 또 최근에 교감 선생님까지 물속에 있다가 십오 년 만에 다시 나타났다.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재명 주변에 사람이 많이 죽나? 그러면 여기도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이재명이라는 사람 옆에 가서 노동부든 또는 경찰이든 왜 당신 옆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이 죽나? 아니 대통령님 옆에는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이 뭐 죽거나 이렇게 실종되거나 또는 의문사가 있나? 이렇게 대책을 세워야 될 것 아닌가? 그리고 하위 직급이기 때문에 모른다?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놔놓고 지금 여기 와서는 또 딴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월급이 삼백만 원이라고 그 사람 목숨값이 삼백만 원이 아니다. 그렇게 월급이 삼백만 원이라고 그 사람 목숨값이 삼백만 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어디 있습니까? 자, 이런 걸 보면, 어, 지금 자세히 들여다보면 일종의 쇼고, 그리고 본인의 평소에 했던 행동과는 너무나 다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작업 현장에 직접 가가지고 챙긴다. 그런 것 일본 언론들은 야, 대통령이 꼬치꼬치 챙기고 질책하고 면전에서 회장을 질책했다. 아, 이런 게 잘하는 것 같아도 이거야말로 우리 국민들을 보여주기, 보여주기 위한 일종의 쇼다. 자, 그러니 정책을 잘 만들고, 그리고 그, 그 만들었던 정책이 시스템이 밑에 증투가 잘 돼가지고 잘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지, 대통령이 간 곳은 개선이 되고 대통령이 안 간 곳은 개선이 안 된다면 이거야말로 과거의 왕조시대에 왕이 간 곳은 잘 되고 왕이 안 간 곳은 묻어놔버린 그거랑 다를 바가 뭐가 있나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발상 자체가 잘못됐다. 이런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그래서 이 요것도 생쇼를 하려고 그렇게 한 것 아닐까. 그러니까 재난 현장에 갈 때 보통 헬기를 타고 가는데 전용기를 타고 간 것도 지금 얼마 전에 공개가 돼서 많은 질타를 받았습니다. 자, 이게 이재명의 실제 모습이다. 아니, 재난 현장에 어떻게 헬기를 타고 갈 수 있나? 헬기를 타고. 그 관광 간 것도 아니고 거기가 관광지인가? 산청 이런 데서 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었는데 거기 헬기를 안 타고 전용기를 타고 가는 모습, 그걸 또 자랑 삼아 사진 찍어가지고 공개한 거, 정말 이런 걸 보면 속 다르고 겉 다르고 겉으로 어, 포장지를 너무나 잘, 그러나 그것 때문에 결국은 자, 이 본심이 본래의 에, 본질이 잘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